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아픈 일은 잊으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행복하길 빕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진심으로 빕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행복하길 빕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합니다. 알겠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1시간 반이 휘떡 갔네요. 자, 이제 지금부터는요, 오늘 특별히 오늘 왔어요. 원래는 자주 못 오시는데, 작년 추석 맞이 때 여기서 행사했어요. 예. 그때 오셔가지고, 그때 며칠 했죠? 5일 했나? 그때 5일간을 여기에서 야시장 팀들하고 공연을 가져서 굉장히 많은 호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한번 모시세요 그래가지고 모셨는데 지나가 그분들 다 죽었나 봐. 안 오고 있어. 그래서 지금부터는 자, 공연도 좋지만은 아주 여러분들을 아주 그냥 이 휘황찬란하게 이렇게 뭔가 감는 그 매력이, 나는 남자잖아요. 근데 여자의 몸으로 여러분을 휘어잡을 때 사랑을 듬뿍 듬뿍 던져줘도 아깝지 않은 우리 품바님이에요. 자, 우리 여성 호공이라는 호공이라는 이름 뺄게요. 자, 우리 매력의 매력의 주인공, 자, 우리 조하리 품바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올라오세요.